그룹 VERYVERY 강민 측이 루머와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29일 VERYVERY 소속사 젤리피시 엔터테인먼트는 당사 소속 아티스트 VERYVERY 멤버를 대상으로 한 근거 없는 루머가 무분별하게 유포 및 확산되고 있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알렸습니다. 이어 해당 루머는 전혀 사실이 아니며 아티스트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악의적인 허위 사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악성 루머의 작성, 유포, 재생산에 대해 선처 없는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최근 남녀 한 쌍이 술집 룸에서 CCTV로 볼 수 있는 각도에 담긴 중국발 영상이 이목을 끌었습니다. 일각에선 영상 속 남녀의 정체가 VERYVERY 강민과 KISSOFLIFE 쥴리라고 주장했고 열애설로 번진 상황입니다. 남녀의 정체 역시 불분명하며 불법 해킹 영상이라는 주장까지 더해져 2차, 3차 피해가 예상되는 심각한 사안으로 불거지고 있습니다.